계속되는 무더위로 벌까지 극성을 부리고 있습니다. 최근 홍성에, 횡성에서는 오십 대 여성이 벌에 쏘여 숨지는 등 벌 쏘임 사고가 급증하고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강릉 옥계항에 컨테이너 국제 정기선이 처음으로 입항했습니다. 이 컨테이너 선박은 일본에서 부산을 거쳐 옥계로 오는 노선으로 주 일 회 운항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조금씩 선선해지고 있습니다. 가을이 오는 것을 알리고 있는데요. 강원도 내에서는 구월과 시월 가을 축제가 풍성하게 열릴 예정입니다. 올가을 즐길 수 있는 축제를 정리했습니다.
철원군이 지역 농특산물을 활용한 도시락 메뉴를 개발했습니다. 도시락은 철원 한우 불고기 카프레제와 고추냉이 사과소스 훈제오리 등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네, 더위만으로도 버티기 힘든 요즘 덩달아 벌까지 극성이라고 합니다. 벌 쏘임 사고도 크게 늘어났다고 하죠.
네, 그렇습니다. 최근에 강원도 횡성에서요, 오십 대 여성이 벌에 쏘여 숨지는 등 지난달에만 세 명이 벌에 쏘여 사망했습니다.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이는데요. 정승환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쓰레기 더미 사이로 벌들이 날아다닙니다. 나무 판자를 걷어내자 폐비닐 속 벌집에서 벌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대원이 보호장구를 쓴 채 벌집을 제거하고 살충제를 뿌립니다. 무더위가 이어지면서 벌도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높은 기온에 활동이 왕성해진 데다 팔월 산란기까지 겹치면서 개체수가 급격히 늘어난 겁니다. 여름철 기온이 높아지면서 소방대원들의 벌집 제거 출동 건수도 크게 늘었습니다. 지난 오월까지 이백여 건 수준이던 강원 지역 벌집 제거 소방 출동 건수는 유월에는 육백여 건으로 늘더니 지난달에는 사천팔백여 건으로 여덟 배나 증가했습니다. 화천 붕어섬 진입교량 아래입니다. 제 뒤를 보시면 다리 아래로 농구공만한 벌집이 보이실 텐데요. 벌집을 발견하면 함부로 건드리지 말고 일일구에 신고해야 합니다. 자칫 잘못 건드렸다가는 큰 화를 입을 수 있습니다. 지난달 전남 고흥에서는 지붕 보수 작업 중이던 육십 대 남성이 벌에 쏘여 숨지는 등 올해에만 지난달까지 세 명이 벌에 쏘여 숨졌습니다.
팔월에서 시월까지가 벌 활동이 왕성하거든요. 근데 이 시기에는 뭐 등산도 많이 다니고 그다음에 뭐 추석 명절도 있어가지고 벌 쏘임 사고가 많이 증가하는
소방당국은 벌집을 발견하면 직접 제거하지 말고 일일구에 신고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벌집을 건드렸을 땐 재빨리 자리를 피하고 벌에 쏘였을 경우엔 상처 부위를 깨끗한 물로 씻는 것이 좋습니다. 또 어지럼증이나 울렁거림 등 이상 증상이 나타날 경우엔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벌집을 건들거나 그랬을 때 벌에 쏘일 수 있는 가능성이 많거든요. 일단은 머리 같은 부, 부위를 이제 보호하면서 벌집에서 멀리 떨어져야 되고, 가장 좋은 방법은 빨리 병원으로 그 이송하거나 병원을 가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죠.
소방청에 따르면 최근 삼 년간 매년 오천오백 건가량의 벌 쏘임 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중 약 팔십 퍼센트가량인 사천사백 건이 칠월부터 구월 사이에 집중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벌 쏘임 사고로 인해 매년 열 명 안팎의 사망자가 발생하고 있는 만큼 야외 활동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정승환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강릉 옥계항에 처음으로 컨테이너 국제 정기선 항로가 열렸습니다. 십팔 일 강릉 옥계항에 만 톤급 컨테이너 국제 정기선이 입항해 이십 피트 크기의 컨테이너 여든두 개를 내렸는데요. 강릉시와 물류업체 등은 지난 사월 강릉시 옥계항 컨테이너 국제 정기항로 개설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에 따라 물류업체는 매주 한 차례씩 일본에서 부산을 거쳐 옥계항을 오가는 컨테이너 정기선을 운항한 뒤 물동량에 따라 주 삼 회로 운항, 운항 횟수를 늘릴 계획입니다.
오늘 컨테이너선 그 입항을 계기로 옥계항이 시멘트 항만에서 북방물류 원자재 항만으로 다양하게 탈바꿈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했다고 봅니다.
강릉시는 안정적인 수출입 물동량을 확보한 뒤 이천이십오 년 제사 차 항만 기본계획에 오만 톤급 다목적 부두를 반영한다는 전략입니다. 철원군이 지역 농특산물을 활용한 도시락 메뉴를 개발했습니다. 도시락은 고급형인 철원 한우불고기 카프리제와 일반형인 고추냉이 사과소스 훈제오리, 간편식인 고추냉이 쿨포크 주먹밥 삼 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도시락은 철원 오대쌀과 한우, 고추냉이 등 지역의 농축산물을 사용해 만들어졌습니다. 네, 아직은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하지만 조금씩 해가 짧아지는 게 느껴지는데요. 그 어느 때보다 올여름이 더웠던지라 저도 그렇고 사실 제 주변에 가을 오는 거 기다리는 분들 참 많습니다.
네. 네, 저도 그렇습니다. 특히 이제 가을에 열리는 지역 축제들이 많이 있잖아요.
네.
아, 오늘은 김수아 기자가 도내 주요 가을 축제 일정들을 정리했습니다.
먼저 원주입니다. 가을은 수확의 계절이죠. 농업인과 소비자가 함께 즐기는 원주 삼토 페스티벌이 구월 십사일부터 십칠일까지 원주 종합운동장 일대에서 열립니다. 삼토 페스티벌이란 이름은 사람은 흙에서 태어나 흙으로 돌아간다는 삼토 사상에서 가져왔습니다. 행사 기간 동안에는 삼토 노래자랑, 만두명인 경연대회, 농산물 반값 경매 등이 진행되니까요. 우리 농산물 즐기면서 다양한 프로그램 즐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또 국내 대표적인 춤축제죠. 원주 댄싱 카니발이 개막을 앞두고 있습니다. 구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진행되는데 올해는 무대 공연을 중심으로 더 전문적이고 안전한 행사로 진행된다고 합니다.
탭댄스라든지 그다음에 어, 뮤지컬 팀의 백인 팀도 있을 것이고 요즘에 티비에서 항상 배틀전을 많이 하잖아요.
네네네네. 그렇죠. 음. 네네네네.
그래서 그래서 이런 배틀전도 이루어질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어떤 무대의 다양성이라는 거를 저희가 추구했기 때문에 아마 신선한 그런 볼거리가 제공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강원도 무형문화재이자 우리의 소중한 자산인 정선아리랑을 보존하기 위한 축제, 정선아리랑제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구월 십사일부터 구월 십칠일까지 정선 공설운동장 등에서 진행되는데요. 전국 아리랑 경창대회, 뮤지컬 아리아라리 공연뿐만 아니라 정선의 대표 민속체험, 짚풀공예, 삼백일삼 등도 체험해 볼 수 있어서 우리의 전통 문화를 깊숙이 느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평창 효석문화제입니다. 이 축제는 이효석의 단편소설 메밀꽃 필 무렵의 배경이 된 평창군 봉평면에서 진행되는데요. 자연과 문학을 함께 즐길 수 있습니다. 초록풀에 하얀 소금이 내린 듯한 메밀꽃밭을 보며 백일장, 시화전, 뗏목타기 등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축제하면 먹거리도 빼놓을 수 없죠. 횡성 한우축제는 오는 시월 찾아오는데요. 한우도 먹고 각종 이벤트와 공연도 즐길 수 있습니다. 올해는 횡성 한우를 활용한 길거리 음식과 오마카세 코스 요리를 공연과 함께 즐기는 횡성 한우 미식 파티도 열린다고 합니다. 사전 예약은 필수라고 하니까요. 한우 축제에 들릴 분들은 미리미리 예약 신청 챙기셔야 하겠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수아입니다.
네, 바깥에 그냥 서 있기조차 힘든 찜통 더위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런 날씨에 매일 불과 마주하며 일을 해야 하는 곳이 있는데요.
네, 바로 전통 대장간입니다. 한범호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풀무질로 바람을 불어넣자 화로가 달아오릅니다. 어느새 불이 활활 타올라 천오백 도에 다다르고 그 속에 쇳덩이를 집어넣습니다.
육십 년 넘게 불과 씨름한 대장장이에게도 한여름 작업은 여전히 고됩니다. 이렇게 불 앞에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엄청나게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고 온몸에 땀이 금세 흐르기 시작합니다. 호미부터 주방용 칼까지 온갖 종류의 농기구와 생활도구가 이곳 전통 대장간에서 뚝딱 만들어집니다. 여름철엔 실내 열기를 도저히 감당할 수 없어 야외로 나왔지만 버티기 힘든 건 마찬가지. 해를 거듭할 때마다 기승을 부리는 폭염은 갈수록 버겁기만 합니다.
작년 여름보다 올 여름이 더 더워요. 상당히 더워요. 땀도 나고 또 머리가 어지럽고 그래서 소금을 먹고도 일하기도 하고 그래서 상당히 힘드는 일이에요. 여름, 여름에는.
그나마 더위를 식혀주는 건 낡은 선풍기 한 대가 전부입니다. 이마저도 바람을 직접 쐬지는 못합니다.
에어컨이나 이런 거는 설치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열이 뜨거우니까 뜨거운 바람이 나오고 가까이 놓고 이러면 빨리 식어서 물건을 못 만들어요.
이런 무더위에도 대장장이가 불 앞으로 향하는 이유. 값싼 중국산 물건에 밀려 대장간을 찾는 발길이 점점 줄고 있기 때문입니다.
주문이 들어오면 어쩔 수 없이 조금씩이라도 해야죠. 중국산보다 한 열 배는 튼튼해요. 될 수 있으면은 국산화를 많이 애용해 줬으면 고맙겠습니다.
숭례문 복원 과정에 참여할 만큼 실력을 인정받아 지난해 당진시 향토 무형문화유산에 등재된 칠십 대 대장장이. 삼 대째 가업을 잇고 있는 그의 마지막 바람은 후계자 양성입니다.
우리나라에 대장간이 백 명도 안 됩니다. 그래서 심각한 문제예요. 그래서 후계자를 빨리 우리나라의 전통을 살리기 위해서 후계자를 더 빨리 키웠으면 좋겠습니다.
폭염에도 멈추지 않는 대장장이의 망치질에서 전통을 이어가겠다는 간절한 마음이 전해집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보호입니다.
입추가 지났지만 무더위는 여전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공사 현장 역시 무더위와의 싸움이 계속되고 있는데요.
네, 물과 휴식 공간 그리고 휴식 시간 보장은 공사 현장 노동자들의 안전을 지켜줄 최소한의 기준입니다. 이재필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수도권의 한 공사 현장, 노동자들이 구슬땀을 흘리며 작업에 한창입니다. 이날 이 지역에는 폭염주의보가 내려진 상황. 작업을 하던 노동자들이 냉방시설이 갖춰진 휴게실에서 휴식을 취합니다. 공사장 한켠에 마련된 냉장고에는 물이, 제빙기에는 얼음이 마련돼 있습니다. 폭염주의보 시에는 오십 분 작업 십 분 휴식, 폭염경보 시에는 사십 분 작업 이십 분 휴식 등 폭염 위험 단계별 작업 기준도 정해놨습니다.
네, 근로자들은 일단 다른 현장에 비해 이런 시설들이 좀 많이 잘 돼 있다 보니까 많이들 호응이 좋으시고요. 물도 사실 뭐 일 인당 제한이 없이 필요한 만큼 드실 수 있으니까 어, 호응이 많이 좋은 편입니다.
고용노동부도 폭염에 따른 공사 현장 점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물과 그늘, 휴식시간 보장 등 온열질환 예방 삼 대 기본 수칙을 제대로 준수하고 있는지를 집중 확인합니다. 특히 노동자들이 더위를 피하고 쉽게 수분을 섭취할 수 있도록 현장 상황에 맞는 개선도 요청합니다.
목말라도 생수 한 병 가지러 내려가기가 쉽지 않은 그렇죠. 환경이죠. 그래서 아이스박스 같은 거라도 갖다가 아, 예. 놓고. 예.
휴식시간 보장 등 고용노동부에서 제시한 온열질환 예방 삼 대 기본 수칙은 공사 현장 노동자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기준입니다. 하지만 소규모 사업장에서는 이 기본 수칙이 제대로 지켜지지 않는 경우가 많다는 게 고용노동부의 설명입니다. 실제로 지난 오월 이십일부터 팔월 이일까지 질병관리청에서 확인한 온열 질환자 천삼백팔십오 명 중 삼십일 점 구 퍼센트가 실외 작업장에서 발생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저희가 예방, 저희 온열질환 예방 가이드가 권고 수치라고 보고 있는 분들도 꽤 많이 계신데, 이건 휴게시설의 그 지침상으로 돼 있고 법령상으로 약간 하한치라고 볼 수 있는 최소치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같은 현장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다른 현장이고 다 다른 현장 조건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현장 조건에 맞춰서 그 하한치를, 최소치를 만족하고 그 현장 여건에 맞춰서 조정을 해야지.
물과 그늘, 휴게 시간만 제대로 지켜도 공사 현장 노동자들의 온열 질환을 막을 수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필입니다.
춘천시가 다음 달부터 공수의사를 투입해 하반기 광견병 예방접종을 실시합니다. 이번 예방접종은 공수의사가 직접 읍면을 돌며 무료로 접종할 계획인데요. 접종은 오는 구월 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신북읍부터 신사우동까지 진행하고 희망자는 무료로 내장형 동물 등록도 할 수 있습니다. 영월군이 우유 배달을 하며 독거노인의 안부를 확인하는 어르신 안부지킴이 효 우유 서비스 사업을 추진합니다. 만 육십오 세 이상 독거 어르신 서른 가정은 매주 이, 삼 회에 걸쳐 우유를 제공받으며 건강 상태를 점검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사업은 무료 이불 세탁 배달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분 좋은 빨래방에 접목한 사업으로 군은 대상 범위를 점차 확대할 계획입니다. 정선장학회가 구월 일일까지 하반기 장학금 신청을 받습니다. 대상은 이천이십삼 년 선발된 장학생 중 하반기 등록 학생으로 고등학생 서른다섯 명, 대학생 사백팔십일 명입니다. 고등학생에게는 오십만 원, 대학생은 백오십만 원 한도 내에서 지급되는데요. 학생이 정선장학회 사무국 또는 읍면 행정복지센터에 방문, 우편으로 접수하면 심사를 통해 구월 이십칠일 장학금이 지급됩니다.